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업의 핵심 지표 중 하나인 자산총계 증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자산총계는 기업이 소유한 모든 자산의 합을 나타냅니다. 현금, 예금, 토지, 건물, 설비, 재고자산, 매출 채권 등 기업이 가진 모든 형태의 자산을 포함하죠. 자산총계 증가는 기업이 이러한 자산들을 더 많이 확보했다는 의미입니다. 그렇다면 자산총계 증가는 어떤 긍정적인 신호일까요? 첫째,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줍니다. 투자를 통해 설비를 늘리고 사업 확장을 위한 토지를 매입하는 등 미래를 위한 투자를 진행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둘째, 재무적 안정성이 강화되었음을 나타냅니다. 현금이나 예금과 같은 유동 자산이 증가하면 갑작스러운 위험에 대처하는 능력이 높아집니다. 셋째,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신기술 도입을 위한 설비 투자는 생산성 향상, 제품 품질 개선으로 이어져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. 하지만 자산 총계 증가는 긍정적인 신호만은 아닙니다. 자산 증가의 원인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. 부실 자산의 증가는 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과도한 투자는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자산 총계 증가는 긍정적일 수 있지만 그 이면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산의 구성, 증가 원인, 그리고 기업의 전반적인 재무 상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기업의 성장 가능성과 재무 건전성을 더욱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.